어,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의사 선생님의 그 이야기를 들을 때에 참 어, 눈앞이 캄캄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이 중요한 순간이야? 라고 하면서 분노하기도 하고, 죽음 앞에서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소용없다라는 생각에 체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 죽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글자를 떠올릴 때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복잡 다양한 그러한 감정을 가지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 고독사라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어, 뉴스 기사에서 청년들도 이 고독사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못하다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고시원이나 이런 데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그러한 고독사, 젊은이들의 고독사에 대한 그러한 뉴스도 많이 들리게 됩니다. 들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그러한 곳에서 홀로, 홀로 쓸쓸하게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그러한 역한 냄새 때문에 신고를 하게 되면 그제서야 우리 집 이웃에서 누군가가 죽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그러한 암울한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현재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늘 기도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으로 인하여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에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아니하는 그러한 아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전쟁을 이 전쟁터로 떠나보낸 그 부모들은 항상 노심초사하며 자녀들이 건강하게 돌아오기만을 그렇게 학수고대하지만 하얀 재가 되어서 그 자녀가 돌아오게 될 때에 부모는 오열하며 또한 통곡하게 됩니다. 그 부모는 어쩌면 가슴에 평생 자식을 묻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소중한 누군가가 죽게 된다라는 것, 소중한 가족이 죽게 된다라는 것, 소중한 사람이 목숨을 잃게 된다라는 것, 그거 결코 유쾌하지도 즐겁지도 않은 일입니다. 오늘 성경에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며 또한 죽음이, 죽은 자가 어떻게 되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에게 어떠한 소망이 주어지는지 밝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에게서부터 복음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 기간이 너무나도 짧아서 풍성하게 체계적으로 말씀은 듣지 못했지만 분명한 사실은 복음에 대한 핵심은 그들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풍성하게 복음, 이 말씀을 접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성도들 사이에서 말씀에 대한 약간의 오해가 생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재림에 대한 오해인데, 그들은 임박한 그리스도의 그 재림에 대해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오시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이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시지 아니하시고 사랑하는 성도가 그곳 가운데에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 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죽기 전에 오셔서 우리를 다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되자 그들은 당황하게 됩니다. 그때에 이 디모데가 이 데살로니가 지역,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디모데는 이 바울의 요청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대표 자격으로 갔다라는 사실 우리 앞선 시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교인들은 이 디모데에게 지금 죽은 성도들은 어떻게 되는지 질문을 했고 종말의 때에, 재림의 때에 어떻게 되는지 질문을 했습니다. 디모데는 그러한 질문과 그러한 사항에 대해서 바울에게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경책을 가지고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죽은 자들을 자는 자들이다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그 표현에서 그가 곧 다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깨어날 것을 마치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자는 자들에 대하여 바르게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지 않기를 그토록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소망 없는 자들은 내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이기 때문에 이 자, 앞으로 자시, 더 이상 죽은 부모를 볼 수가 없고 사랑하는 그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도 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며 통곡하고 슬퍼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요, 이 장례식의 마지막에 영결식을 거행합니다. 이 영결식은 이제 더 이상 어, 마지막 영원한 이별 예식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들은 생각하기를 이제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부모를 볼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볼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들은 통곡하고 소리치며 오열하며 쓰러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자는 자들에 대하여 바르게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자처럼 그렇게 내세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통곡하고 오열하지 말고 다음 생애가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면서 소망을 가지라 라고 말하는 바울의 당부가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십사 절에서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소망 없는 자와 다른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심을 믿는다는 그러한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 가운데에 오셨습니다. 그는 이 죄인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하는 형벌을 대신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 교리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살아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났다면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를 구원해 줄 구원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죄로 인하여서 세상 가운데에 죽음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결국 죽음으로 예수님이 생애를 마감하셨다면 예수님도 죄인 중에 한 명일 뿐, 한 명일 뿐이고 그를 믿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가 죄가 없는 분이심을 증명해야 했기에, 하여야 했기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 죽어야, 죽, 죄로 인하여 죽으셨지만 자신에게 죄가 있는 것이 아님을 증명하셔야 했기에 다시금 살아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음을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면 그 다음 열매를 기대할 수 있듯이 우리도 그와 함께 부활하게 될 것임을 확실히 믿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생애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고 부활 이후에 다음 생애가 있다라는 사실, 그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 없는 자와 같이 통곡하지 아니하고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아멘. 주님께서 이 바울에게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일어나실, 일어날 일을 밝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일어날 일들을 바울에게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지어내거나 사람이 꾸며낸 그런 말이 아닌 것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일이고 반드시 되어질 일입니다. 죽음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을 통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는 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 소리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공포의 소리가 될 것입니다. 그 소리는 기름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두려움의 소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소리는 그리스도를 그토록 기다리고 열망하는 자들에게는 마치 결혼 행진곡처럼 그렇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마치 신부로 단장한 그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을 바라보면서 기쁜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소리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십육 절 하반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조금 더 덧붙이면 살아있는 자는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됩니다. 성도가 죽게 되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영혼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육신을 입고 있지 않습니다. 육신은 없으나 영혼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죽은 자들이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몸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이 땅 가운데에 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자들, 여전히 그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자들은 공중으로 올려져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자의 그 몸은 썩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할 그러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홀연히 변화되어 주님을 영접하러 공중으로 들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휴거의 내용입니다. 주님 오시면 우리 살아있는 자들은 그 육신의 몸이 홀연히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공중으로 들어 올려져서 그, 여, 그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것 말입니다. 공중에 들어 올려지고 난 다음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장소, 신천신지로 이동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 땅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이 땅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그것을 논하기에는 오늘 말씀의 어떤 주제에서 많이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장소로 이동하게 되든 아니면 이 땅이 변화되어서 이 땅 안에서 살아가게 되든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은 십칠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때에 우리 모두는 이미 죽은 자와 여전히 살아있는 모든 자가 주와 함께 영원히 함께 있으리라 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소망 없는 자와 같이 그렇게 통곡하면서 마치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오열하지 말고 다시 조만간 곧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될 것임을 기억하며 서로를 위로하라, 이렇게 권면하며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내, 사, 사랑하는 가족의 그 죽음을 바라다 보면서 그것이 이제 영영한, 영원한 이별이라는 것으로 슬퍼하거나 통곡하지 말고 서로 그 다음 생애가 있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도 온전한 몸을 가지고 주님을 다시금 만나게 되고 그러한 사랑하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을 기억하, 기억하면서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소망을 가져다 줍니까? 먼저 이 말씀이 주는 소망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이 세상의 전부라고 한다면 우리처럼 가장 어리석은 자는 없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발버둥 쳐야 되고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있어야 하며 조금 더 이 세상을 즐겨야 하고 조금 더 우리는 만족을 느끼며 그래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낙원에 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끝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의 삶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가 아닌 것임을 잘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친구와 그 친척들을 다시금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그토록 흠모했던 그 신앙의 선배들도 함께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 안에 자는 자들은 반드시 다시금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앞서 걸어갔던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렇게 분투하며 노력하며 애를 쓰며 그렇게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여전히 소망을 가지며 이 세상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며 끊임없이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땅을 외면하고 이 땅을 내버리고 산 깊숙한 곳으로, 동굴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너무나도 소중한 것임을 기억하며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는 오늘 주어진 그 삶에 순종하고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종말의 때라고 하는 그 마지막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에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유쾌하지만은 않은 그러한 어, 단어입니다. 그 죽음은 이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유쾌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이를 말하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소망을 가지라 이렇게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을 모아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들여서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신다는 그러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주어진 삶 가운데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십자가의 길, 이 고난의 길 참으로 감사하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고 하나님의 품에 먼저 보내드리고 그렇게 많은 아픔과 고통과 슬픔 가운데에 어쩌면 우리는 살아갈지도 모르지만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사실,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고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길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